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정의당 이정미 대표가 오늘 강원도를 찾았습니다. 강원평화특별자치도 등 강원도 주요 현안에 대해 '토건 사업 일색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의당 쇄신을 목표로 전국을 돌고 있는 이정미 정의당 대표. 숲과 바다가 어우러진 강원도에 토건 광풍이 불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먼저 강원특별자치도 특별법안은 개발 허가 권한을 도지사에게 몰아줬을 뿐 큰 구상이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환경보호와 복지, 평화에 대한 구상도 없습니다. 환경평가와 개발허가 권한을 도지사에게 몰아준 채 도민들이 이를 견제할 장치는 전혀 갖고 있지 못합니다.
강원도 신청사, 행정복합타운에 대해선 6천억 원의 혈세가 토건으로 빠져나가는 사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동해안 화력발전소는 강원도민 피해로 돌아올 거라고 했고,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통과는 안정성과 경제성이 부풀려진 정치적 결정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공중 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순간적인 풍속에 이것이 얼마나 안전한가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것이 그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생략됐습니다.
대신 강원도는 기후위기에 발맞춘 녹색 전환에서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을 찾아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탄소 중립을 늦추고 강원도민의 건강을 해칠 무분별한 화력발전소 추가 건설 가동은 단호히 중단해야 합니다.
이 대표는 이어 강원도 시민사회단체 등과 만나 정의당이 강원도민의 민원창구, 주민들의 노동조합이 되겠다며 강원도민들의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